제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요한계시록 2장과 3장에 나오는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대한 말씀을 그간 전해왔습니다. 이 요한계시록은 바로 일곱 교회에게 보내는 서신의 형식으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아시아 일곱 교회는 특정 시대, 특정 지역의 교회를 의미한다기보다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교회들의 대표성을 띈다 할 것입니다. 이런 일곱 교회처럼 여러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는 교회들에 대하여 마지막 시대에 교회가 어떻게 준비하고 신앙생활을 유지해야 할 것인지를 알려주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두아디라 교회 요한계시록 2장 18절에서 29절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는데, 제가 뜨문뜨문 설교해서 그렇지 그동안 6교회를 다 마치고 오늘이 7번째 마지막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왜 제가 이 두아디라 교회를 제일 마지막으로 설교하고 있을까? 7교회 중에 가장 특징이 적다 할 것입니다. 가장 평범한 교회 중에 하나라는 것입니다. 7교회 중에 사데 교회 같은 교회는 책망만 받은 교회도 있고, 서머나 교회 같은 교회는 칭찬만 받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두아디라 교회는 에베소와 버가모 교회와 함께 칭찬도 받고 책망도 받은 그런 교회입니다. 그러나 비단 칭찬과 책망을 함께 받았다고 해서 평범한 교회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먼저는 이 두아디라 지역 자체도 일곱 지역 중에서도 가장 이름도 없고 특이한 것도 없는 작은 지역이었다는 것입니다. 외부에서 외적이 침략해 왔을 때 이 두아디라 지역은 작전상 시간을 벌려고 나라에서 막기를 포기하고 병력을 후방으로 뒤로 빼서 집결했던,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외적이 와도 지켜내기보다는 그냥 쉽게 내주는 완충지역 같은 곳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나라에 제대로 된 지켜줌을 혜택도 받지 못했고 문화적으로나 예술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특별히 내세울 것도 없는 어쩌면 그저 있으나 마나한 그런 지역이라 할 것입니다. 우리로 치면 우리 중고등학교 다닐 때 한 학급이 70명이었는데 그 중에서 공부 잘하고 뛰어난 학생이라든지 아니면 제일 사고를 많이 치는 학생, 그런 학생들은 선생님과 학생들의 관심을 집중시키게 되죠. 그 70명 중에 한 50여 등 하면서 그저 평범하게 자리에 앉아있는 그런 학생은 선생님이나 친구들의 큰 관심을 받지 못하곤 합니다. 바로 이 두아디라 교회가 이렇게 뛰어나지도 아주 부족하지도 않은 평범한 교회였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 두아디라 교회에 말씀하신 이 예수님의 말씀이 다른 6교회 향하여 말씀하신 것보다 그 내용적으로 양에 있어서도 제일로 길고 오늘 본문에 보면 12절이나 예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른 교회에 비하면은 거의 2배 가까이 두아디라 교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각 교회마다 어떤 예수님이 이런 이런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이렇게 시작하는데, 여러분 이 두아디라 교회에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가 하면 18절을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지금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으신 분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눈이 불꽃과 같다 하는 것은 항상 깨어있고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계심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의 성막시대나 성전 앞에는 항상 밤에 밤새도록 횃불을 켜놓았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상징했느냐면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밤낮으로 항상 깨어서 우리 이스라엘을 지키고 보호하신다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오늘 두아디라 교회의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고 계시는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두아디라 교회를 지켜보고 계시다 하는 상황입니다. 두아디라 지역, 두아디라 교회는 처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가장 평범하고 가장 관심이 안 가는 지역 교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은 그런 교회를 통하여, 평범한 교회를 통하여 어떻게 보고 계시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까? 항상 꺼지지 않는 불꽃과 같은 눈을 치켜드시고 온 관심을 가지시고 지켜보고 계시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 교회는 안양 지역이 어느 교회보다 가장 평범하고 약한 교회입니다. 안양 지역에 모르기라도 수백 개의 교회가 있습니다. 수천 명의 모이는 교회들도 있고, 어떤 교회 하면 온 시민이 다 알 정도로 대형 교회의 교인들이 정말 많이 모이고 크기를 자랑하고 모이는 숫자를 자랑하고 대형 주차장을 자랑하고 그렇게 선전하는 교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교회들에 비하면 우리는 정말 초라하고 비교조차 할 수 없는 대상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 참 이상해요. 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큰 교회를 다니니까 믿음도 큰 것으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큰 교회 다니는 것이 무슨 대단한 특권이나 영광인 것처럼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그런 교회의 양과 크기에 좌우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교회에 얼마가 모이느냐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십니다. 큰 교회든 작은 교회이든 진실하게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순종하는 교회, 겸손하게 예수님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모여서 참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배드리는 교회, 함께 성도의 교제와 사랑을 온전히 나누는 교회라면 그 교회가 적게 모이던 많이 모이던 모두 다 큰 교회로 예수님은 보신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두아디라 교회에 불꽃과 같은 눈으로 지켜보고 계심을 기억합시다. 수많은 다른 교회에 치여서 우리 같은 작은 교회에 관심이나 계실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에도 오늘 우리 대농제일교회를 향하여 불꽃과 같은 눈으로 지켜보고 계시며 우리의 교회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시고 우리 성도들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기를 기뻐하신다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적은 수가 모여 예배 드린다고 대충 드려서는 안 돼요. 예배에 참석하는 우리가 가벼운 마음으로 대수롭지 않게 여기면 안 돼요. 적은 수가 모여도 이곳에 임재하셔서 우리의 기도와 찬양을 받으시는 분은 성삼위 하나님이시기에 이 자리는 복된 자리요 귀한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먼저 19절에 보면 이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칭찬이 나와요. 19절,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칭찬입니다. 여기서 사업이라는 것이 뒤에 나오는 다른 덕목들을 다 포함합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이 두아디라 교회는 교회의 사업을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 교회 일들을 이 덕목으로 감당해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두아디라 교회가 한 사업이 무엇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결코 대단한 사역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찮아 보일 수도 있고 평범한 교회가 평범한 일을 하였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사역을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로 감당했다 하는 것입니다. 지금 저와 함께 새벽에 테니스 운동을 같이 하는 목사님이 30년 경찰 공무원 하시고 늦게 신학을 하셔서 개척교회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새벽 기도에 우리처럼 한 사람 50세 먹은 청년, 50세 먹은 남자가 청년인지 아저씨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하튼 한 명이 나오는데 50세가 되도록 취직도 못해서 주일날은 본교회에 있는 서울에 가는데 평일에는 교회 옆에 35만 원짜리 월세에 산대요. 혼자서 밥도 제대로 먹고 아주 시무룩하고 그런데 이제 새벽기도 나오라. 그래서 둘이서 새벽기도 드리면서 청년에게 밥도 사주고 기도도 해주고, 세워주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개척교회가 감당할 수 있는 사역입니다. 그런 부분이 우리 개척교회가 감당해야 될 사명의 자리입니다. 큰 교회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들락날락하고 왔다가 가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어려운 사정을 다 파악할 수 없고요. 또 파악한다다 그래도 아이고 자기 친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자기가 힘써서 그 한 사람을 돕고 케어하고 하기가 쉽지 않아요. 우리 교회 같은 작은 교회는 그런 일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시다시피 권병아 집사님이 돌아가셨지만 그분의 돌봄이 필요할 때 우리 교회가 1년 6개월 동안에 그분을 영육간에 잘 감당해서 천국 가도록 인도해 드렸고, 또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그렇게 힘 닿는 데까지 사람들을 붙여주셨고 그 일을 감당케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그렇게 자기들의 사업, 그것이 적은 사역이라 할지라도 어떤 마음으로 감당했다? 19절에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로 잘 감당했다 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우리도 기억하고 우리도 끝까지 비록 작은 교회지만 사랑이 넘치는 교회, 믿음과 섬김과 인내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서 19절에 예수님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아멘. 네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크다. 여러분 앞에 이 2장 1절에 보면 에베소 교회에 대한 책망이 나오는데요. 이 책망받은 이유가 2장 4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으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노라. 이것이 에베소 교회의 책망이에요. 처음 열심을 버렸다. 처음 열심을 상실했다. 사람들은 되게 이렇게 되기는 쉬워요. 용두사미라고 처음에는 아주 연초에 보면은 살도 빼겠다 그러고 담배도 끊겠다 그러고 이제 열심히 운동하겠다, 다이어트 하겠다 이러는데 어때요? 아이고, 3일 4일 가면은 금방 그만두는 사람도 많아요. 모든 사람이 이렇게 처음에는 열심을 내려다가 뒤에는 잘 안 되는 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오늘 19절의 말씀처럼 이 두아디라 교회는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그랬어요. 아주 반대로 귀한 칭찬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칭찬을 받으려면 두아디라 교회는 자기들이 맡은 일에 대하여 섬김과 인내로 끝까지 감당했다 하는 것이에요. 포기하고픈 시간, 힘든 시간을 이를 악물고 인내했다. 이 교회가 아주 잘한 것 중에 하나가 인내하면서 자기들이 맡은 사역을 잘 감당했다는 거예요. 인내하면서 감당했더니 나중 행위가 더 크다, 많다, 이런 칭찬이 뒤따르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도 이런 칭찬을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시편 126편 5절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요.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저는 생각해 봤어요. 아니, 왜 이 농부는 씨를 울면서 뿌리지? 농부가 왜 씨를 울면서 뿌립니까? 여러분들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습니까? 얼굴 찾아봐도 답은 없어요. 이렇게 추측할 수 있는 거예요. 아마도 외부로부터 약탈을 당하거나 온 동네가 불타고 가족들이 잡혀갈 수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혹 아프거나 개인 자신이 아프거나 식구들 중에 심히 아파가지고 지금 밭에 나가서 일할 수 없는 사정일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지금 농부는 결코 씨를 뿌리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마음의 상심, 육체적으로나 모든 면에 있어서 그런 상황이 아니었다 하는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세요. 씨라고 하는 것은 정해진 기간 중에 뿌려야만 결실할 수 있는 것입니다. 씨 뿌리는 기간을 놓치고 나중에 아무리 열심히 해도 열매의 소출을 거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것을 잘 압니다, 농부는. 그래서 지금 상황은 씨를 뿌릴 수 없는 상황이지만 밭으로 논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울면서라도 사명이기 때문에 뿌리는 것입니다. 인내하면서 지금은 정말 캄캄한 현실이지만 미래를 생각하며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을 믿고 울면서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을이 됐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농부의 아픔을 해결해 주시고 더불어서 그 어려운 시기에 뿌렸던 씨앗이 풍성하게 기쁨으로 단을 거둘 수 있게 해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께 충성하여도 그 결과를 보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내가 맡은 일에 열심히 해도 소득도 없고 하는 일마다 적적 실패하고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아이고, 이런 신앙 가져야 되나, 이런 하나님을 믿어야 되나 고민하고 앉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농부처럼 현재 상황을, 환경을 보지 말고 믿음을 가지고 울면서라도 씨를 뿌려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두아디라 교회처럼 섬김과 인내로 주님께 내 나중 행위가 처음 거보다 많다 하는 평가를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충성했다는 평가를 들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이 교회에 책망이 있어요. 20절에 그러나 네게 책망할 일이 있노라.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네가 용납함이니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꾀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교회가 잘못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자칭 선지자 그랬어요. 선지자 학교를 나왔거나 다른 사람이 선지자로 세운 게 아니라 자기 혼자 선지자 노릇하는 여자 이세벨, 그 여자를 용납한 거예요. 이 여자 이름이 이세벨은 아니었을 거다, 학자들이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이세벨과 같이 교회를 악하게 만들고 어지럽게 했기 때문에 이 이세벨로 표현했을 것이다 말씀해요. 그러나 그것은 중요하지 않아요. 이 여자가 이세벨은 우리가 알다시피 왕후 이세벨이 우상을 끌어들이고 악을 온 유다에 퍼지게, 이스라엘에 퍼지게 한 것처럼 이 여자 선지자도 이세벨과 같이 교회를 어지럽게 하고 교회에 악을 퍼뜨렸다 하는 그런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교회가 이런 이세벨과 같은 여자를 정리하지 못한 겁니다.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교회 안에는요, 양과 염소가 섞여 있는 겁니다. 주님 앞에 갈 때까지 교회는 알곡과 가라지가 섞여 있는 것입니다. 교회에 다닌다 그래갖고 다 알곡이 아니에요. 교회에 다닌다고 다 양이 아니에요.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중간에 뽑으려다가 이삭을 다질 수 있으니 가라지 그냥 놔둬라. 그냥 놔두는 거예요. 교회 안에 들어와 있다니까요.
그런데 명명백백한 이런 이세벨 같은 여자들은 교회가 책망하거나 치리하거나 어떻게 확실히 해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교회가 잘못하고 있는 것은 그냥 허용을 하는 거예요. 에이, 좀 놔두면 좋아지겠지. 좀 놔두면. 그런데 그것이 나아지기는커녕 교회를 다 갉아먹고 부패케 만드는 그런 이세벨과 같은 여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교회, 그런 여자를 그냥 참고 수용한 것이 두아디라 교회의 잘못이에요. 여러분, 이 교회가 교회를 찾아오는 어떤 사람도 반겨 포용하고 맞아주어야 합니다. 교회가 포용치 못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창녀 출신이라도 사기꾼 도둑놈이라도 교회에 들어오면 사랑으로 포용하고 수용하여 예수님의 자녀로 만들어야 될 책임이 있습니다. 그런데 전제가 있어요. 그런 악을 끊고 회개하고 새 출발하는 사람이라야 교회에서 받아들이는 겁니다. 지금 계속해서 창녀 직업을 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사기꾼을 노릇을 하고 사기를 치고 다니고 지금 계속해서 조폭을 하고 있는 사람이 교회가 무조건 교회에 왔다고 포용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교회는 죄인을 수용하는 것이지 죄 자체를 수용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두아디라 교회는 이 이세벨과 같은 자칭 선지자를 그 죄와 악이 가득한 상태로 그대로 받은 것입니다. 교회에서 그대로 수용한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교회에 들어와서 회개하기는커녕 자신의 그 범죄를 악을 퍼뜨려서 교회를 아주 힘들게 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여자가 어떤 일을 벌였어요? 그가 내 종들을 가르쳐 깨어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는도다. 다 더럽혀놨다는 거예요. 행음하게 하고 우상 숭배하고 온 교회를 어렵게 만들어요. 인덕원 부근에 제가 알고 있는 우리 교단의 교회가 있는데요. 청년회에서 무슨 일이 발생했냐면 한 여자 청년이 청년부 활동을 잘 하면서 이제 남자 청년들을 하나하나 다 잡아먹었어. 청년부가 아주 난리가 났어. 큰 시험을 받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행음하고 교회를 어렵게 만들려고 하는 이세벨과 같은 사탄의 영이 들어오는 거예요. 교회는 잘 대비해야 돼요.
예수님은 21절에 놀랍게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고자 하지 아니하는도다. 여러분, 이게 음행의 죄가요, 기회를 줘도 그 악의 뿌리가 깊고도 교묘해가지고 중독과 같은 거예요. 이게 중독이에요. 그래서 회개하고 돌아키기가 정말 힘든 겁니다. 22절에 예수님이 볼지어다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터이요 또 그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만일 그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사람은 죄를 지어서 죽는 존재가 아니에요. 사람은 회개하지 않아서 죽는 존재예요. 오늘 예수님은 이런 못된 짓을 한 사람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고 회개를 촉구하고 계시지만 그 사람들은 회개치 않아서 결국에는 침상에 던져버릴 거다. 이 침상은 병상을 의미합니다. 큰 환난 가운데로 던져놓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23절의 말씀 우리 기억합시다. 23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우리가 죄인 가운데서 은혜로서 죄사함을 받은 존재이지만 성경 전체에 흐르는 하나의 큰 기본적인 법칙이 뭐냐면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신다 하는 거예요. 선을 행한 자에게 선으로 갚아주시고 악을 행한 자에게 악으로 갚아주신 하나님의 큰 기본 뜻이 성경에는 흐르고 있어요. 오늘 두아디라 교회에 주신 말씀에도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겠다 하는 말씀을 하고 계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마칠게요. 오늘도 예수님은 불꽃과 같은 눈으로 우리 하찮아 보이는 아주 평범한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불꽃과 같은 눈으로 오늘도 지켜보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결코 하찮은 평범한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 보실 때는 예수님은 너는 내게 보배롭고 존귀한 나의 아들이야. 보배롭고 존귀한 나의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그 의심하면 안 됩니다. 50대에도 상관없어요. 60대에도 상관없어요. 장애인이라도 상관없어요.
늙고 병들어도 상관없어요. 주님 보실 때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게 보배롭고 존귀한 나의 아들이야, 보배롭고 존귀한 나의 딸이야, 그런 말씀을, 그 음성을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의 뜻과 마음을 살피고 계시는 예수님을 늘 기억하며 오늘 우리를 미혹하려 찾아오는 온갖 마귀의 시험에 대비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일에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로 감당하며 예수님의 칭찬 듣는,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다, 칭찬이 여러분의 칭찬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 잠깐만.